어떤, 아니, 나사가
음, 음,
어떤 위성을 달에 보내는데 그 위성의 목적이
음, 음, 음,
달 궤도를 똑같이 돌면서
음, 음,
탐사하는 거였는데
음,
근데 그게 기계로 조종하는 거여서 전파를 이용해서 근데 갑자기 쏘아 올려서 나사가 계속 조종하고 있는데 그 나사가 실수로 너무 빨리 조종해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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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달이
음,
아니 위성이
음,
달에 부딪혀갖고 박살났대요.
음.
그래서
정말?
그 후에 들어선 달 탐사 로봇이 누나가 바이킹 1호 알죠?
음, 음, 음,
그 바이킹 1호가 그때 그 다음에 들어선 거예요.
음, 음, 그런 거구나.
네.
음, 음,
근데 나사에서
음,
전파가
음,
이미 끊겨진 건 아는데
음,
왜 전파가 끊겼냐.
음, 음,
그 당시 나사의 생각이
음,
행성에 부딪혀서 고장이 났다 이 생각이었는데 계속 조사해보니까 아예 박살이 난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 다음에 바이킹 1호를 한 거죠.
음, 그랬구나.
저 거기서 뉴스를 봤어요.
뉴스에서 봤어?
네.
와, 어떻게 신비는 이렇게 7살짜리가 이렇게 잘 알아?
근데 이상한 게
음,
나사가 아예 그 인공위성이나 그 달, 행성 탐사 로봇은 다 이름이 있잖아요.
음,
근데 그 탐사 로봇은 이름이 없어요.
이름이 없어?
네.
왜 그럴까?
전부터 마련해 놓은 게 있는데 엄청 길어요.
음, 음,
일단 알파벳으로만 설명해 드릴게요.
음, 음,
A, C, R
음,
K O G Y.
음, 음.
이 다음 글자 생각이 안 난다. U Y X T U Y S S O O O R K. 엄청 길죠?
정말. 어떻게 그걸 다 외웠어?
지금 알파벳 글자가 15개예요.
15개나 돼.
네.
어머나, 어머나. 그랬어.
완전 대박이죠?
진짜. 근데 더 대박은 신비가 그걸 다 안다는 거.
네. 안다는 거에, 안다는 거에 겨우 7살짜리밖에 안 되는데?
음, 그러게. 놀라워.
그게 더 대박 사건이에요?
음, 그렇다니까.
네. 안녕히 주무세요. 어우, 지금 내일 8시인데 보는데.
오케이. Good night. 10시 넘었어. 잘 자.
안녕히 주무세요.
사랑해. 오케이.